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에 항상 저희 아내는 아들에 대한 미련이 조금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어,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아들 선호 사상이 굉장히 강하고요. 와이프도 또한 그런 경향이 있고, 주위에 저희 아는 사람들이나 저희 친척들 대부분이 아들이 한 명씩 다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부러웠던 모양이에요. 하여튼 그랬는데 저희는 아시다시피 딸만 둘이잖아요. 그래서 뭐 딸만 둘이지만은 아이들이 참 말도 잘 듣고, 어, 집에 와도 항상, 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만족하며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인가 와이프가 자기가 더 늦기 전에 나이가 더 들면은 아기를 못 낳는데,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죽을 때가 다 되면 진짜 후회할 것 같다. 아마 뭐 아들을 낳든 딸을 낳든 하나를 더 낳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그냥 아유 무슨 내가 나이도 많고 그런데 무슨 애를 더 낳는, 낳느냐 그러면서 좀 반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계속 와이프가 그런 얘기를 하길래 아이 알았다고 좀 생각해보자 그랬었는데, 음, 요즘은 아이들에 대한 지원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 와이프가 좀 많이 간절히 원하니까 비록 제가 나이가 좀 많이 있긴 하더라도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을 들어주지 못하겠느냐 그런 생각이 좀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 한번 그러면 좀 생각해보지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거의 되는 분위기로 흘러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계획을 세워가지고 아기를 낳을 준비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느 때 시골에 있었을 때 저희 어머니한테 이렇게 저희, 어, 동생하고 저하고, 음, 같이 좀 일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서로 번갈아 가면서 시골에 가서 저희 어머니 도와드릴 때도 있고 그런데, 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 형제가 이제 이남 이녀거든요. 제가 장남이고, 어, 여동생이 둘이 있고 남동생이 있고 그런데, 여동생 둘은 진짜 거의 뭐 어머니에 대해서 여행도 많이 시켜드리고 뭐 맛있는 것도 많이 보내드리고 뭐 화장품이라든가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면서 그렇게 이게, 이게 효도라고 하, 해야 되나요? 그런 걸 하고 있는데 저희 어, 남동생을 비롯해서 저희 둘은 사실 좀 물질적으로 그렇게 풍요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잘 못하고 있어요. 할 수 있는 거는 시골에 가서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일 도와드리는 거 이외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 뭐 아들들 둘 있어봐야 그렇게 크게 도움도 못 드리고 좀, 좀 죄송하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래도 니네들 형제들이 있어가지고 나한테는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응? 든든한 음, 버팀목이 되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그래도 우리가 좀 그래도 괜찮네, 뭐 크게 뭐 말썽 안 일으키고 뭐 크게 도움 못 드려도 그래도 어머니한테 큰 음, 위안이 되는구나, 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도 물론 이제 제가 음, 자식을 하나 더 낳게, 낳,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좀 원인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어, 음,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요. 임신 후에는 저희 와이프는 뭐 자기가 알아서 다 하니까 보건소도 가고 산부인과도 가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다 어, 의사 선생님과 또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착착 진행을 이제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났나, 이제 와이프가 이제 산부인과를 다녀오더니 자기가 초음파 영상이 있잖아요. 그것을 유심히 그날은 쳐다봤나 봐요. 그걸 딱 보더니 전에 딸들이 이렇게 그 초음파에 나왔을 때하고는 좀 다르게 어, 아들들만의 좀 특징이, 아들에 대한 특징이 있잖아요. 그 특징을 또 딱 잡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자기가 보기에는 분명히 아들인 것 같다, 그렇게 좀 확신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냐 그리고 그냥 넘어갔는데 사 개월 될 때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쭉 물어봤나 봐요. 그랬더니 진짜 아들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너무 좋아하면서 야, 진짜 자기도 이제 아들 낳을 수 있을, 있게 됐다. 주위에 이제 친구들이나 뭐 친척들한테 좀 기가 죽어 있었는데 이제 나도 기를 피면서 살 수 있겠다 하면서 너무 막 신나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막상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제 딸 둘에 아들 하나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야, 그래도 나한테도 마, 음, 마지막, 음, 뭐 느지막이 좀 아들이 생기는구나. 근데 또 딸들과는 다른 어, 아들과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사나이들로서, 사나이들만의 무슨 하는 얘기하고 같이 뭐 노는 것도 그렇고, 뭐 인생 이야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또한 딸들은 못하는, 음, 집안 대소사라든가 이렇게 가족 대표들이 이제 밖에 나가서, 음, 무슨 일을 할 때 아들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런 걸 생각할 때 좀 저도 약간 기분이 좋더라고요. 좀 설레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이 쭉 가면서, 어, 임신 뭐 삼십오 주, 삼십육 주 되면서 와이프가 좀 많이 태동도 많이 느끼고 그러다가 삼십팔 주 지나고 삼십팔 주 오 일이 될 때 제가 그때 야간이어서, 어, 아침에 이제 집에 오게 되었는데, 저희 아내하고 저희 큰딸이 주차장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 좀 태동을 많이 느껴서 좀 진통도 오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산부인과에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그러면 나도 씻고 빨리, 빨리 따라가겠다. 그래서 저도 집에 와서 이제 씻고, 음, 해당 산부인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산부인과는 음, 그 전에 쭉 가던 집 앞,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산부인과가 아니라, 음, 저, 저희 집에서 조금 멀리 떨어지는 산부인과로 좀 저희 아내가 무슨 이유에 의해서 옮기게 되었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나-, 아주 나중에 제가 또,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옮겼는데 저희 집에서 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하여튼 씻고 제가 이제 그 산부인과에 갔어요. 그랬더니 와이프가 이제 분만실에 누워 있더라고요. 분만실에 누워 있어서 이제 저도 같이 이제 쭉 있었는데 간호사가 오더니 자기는 이제 코로나 그 무슨 방역 지침이 있나 봐요. 그래서 보호자, 보호자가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저희 딸하고 같이 있으니까 안 된다고, 그 따님은 집에 음, 이렇게 보내든가 이렇게 하시라고 그렇게 계속 얘기하길래, 아, 좀 같이 있으면 안 되겠냐 제가 좀 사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안 된다 그래서 그 알았다. 그러면은 내가 우리 딸 그 집에 데려다 주고 올 테니까 괜찮겠냐 그랬더니 아, 그렇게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 그럼 내가 갔다 오겠다 그러면서 어, 병원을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왔거든요. 와서 저희 아내한테 필요한 무슨 세면 도구라든가 속옷이라든가 나머지 몇 가지 이제를 챙겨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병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아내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 지금 자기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다. 막 통증도 진통도 심하고 막 빨리 저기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서둘러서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